자, 우리 식물을 보는 현상 굉장히 간단해요. 자, 흙이 이래 있었어요. 요거 씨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다른 거 아무것도 없었잖아. 태양빛이 쫙 내리쬐죠. 네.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여기서 씨에서 삭이 나잖아요. 삭이. 네. 그거 나무 줄기가 먼저 안 생기잖아요. 어떤 밤나무도 심으면 밤에서 삭이 나와갖고 나중에 나무로 바뀌잖아요. 그 과정을 유추하면 금방 이해돼요. 그럼 태양빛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 강합잖아요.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어린, 어린 가지가 나오고 잎이, 초기에 잎이 굉장히 무성해요. 잎밖에 없어요. 상추 같은 거요. 시금치 같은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걸 가만히 상상 실험을 해보면 식물의 본질은 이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잎밖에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잎밖에 없다. 예. 이걸 끝까지 물고 늘어지라는 거예요. 자, 이게 저 식물이 밤나무나 어린 풀이나 뭐 온갖 선인장이나 희한한 식물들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근데 그 다 자란 걸 보면 헷갈릴 정도로 수십만 종 있잖아요. 근데 그걸 씨로 보고 씨가 발화하는 과정을 보면 다 동일하다는 거예요. 씨가 발화할 때 처음 나오는 거는 선인장이 됐든 밤나무가 됐든 코스모스가 됐든 다 뭐가 나와요. 자, 어린 삭, 삿이 나오잖아요. 그렇지. 외떡잎 식물하고 쌍떡잎 식물 해갖고 삭이 두 개 이렇게 나오잖아. 예. 그리고 나온 무, 무가 되든 뭐 옥수수가 되든 다잖아요. 그럼 요 단계는 지구상의 모든 식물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씨에서 나온 단계는. 그것만 딱 주목하시면 식물의 본질을 알아요. 나머지는 다 겉보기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거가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수경식물이잖아요. 수경식물은 뭐예요? 실제로 땅이 없어도 되잖아요. 식물의 본질은 땅이 아닙니다. 땅이 없어도 돼요. 자, 다음 제, 제거해보세요, 식물. 지금 도시에다가, 빌딩에다가 식물, 자, 식물 공장. 식물 공장이 가능해요. 흙이 하나 없어도 돼요. 저, 하, 저쪽에 내가 저쪽에 어느 연구소 가봤더니 그걸 보여주는데, 갔더니 뭐, 큰 건물에 들어갔더니 땅은 없는데 청청이, 그러니까 식물 쫙 이렇게, 이렇게 내 같은 데 있잖아요. 선반 같은 데 식물을 쫙 키우는데 물이 계속 위에서도 흘러내려. 뿌리가 그냥 주르르, 그러니까 뿌리밖에 없어. 잎하고 뿌리, 물 흘러가는 거. 자, 따라서, 따라서 뿌리, 잎, 물 흘러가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 이 땅이 본질이 아니요. 그러면 식물의 본질은 뭐예요? 잎밖에 없다는 거예요. 땅이 있기 때문에 기둥이 있고 나무가 자라고 이런 게 이제 개념이 박혀 있는데 나무 중간 다 없어도 상관없어요. 자, 따라 꺾꽂이, 예, 흰무지 다 했잖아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배웠잖아요. 꺾꽂이 왜 개나리 탁 꺾어갖고 꽂기만 하면 되는가? 자, 고구마 혹시 심어본 사람들, 요 시골에서 이파리만 다 해갖고 꽂으면 되잖아요. 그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이제 이해했었어요?
식물의 본질은 목재 나무가 아닙니다. 그 겉보기 현상이 다 죽은 세포들이에요. 식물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자, 따라 녹색 식물. 식물에 살아있는 부분은 녹색인 부분밖에 없어요. 예. 거기서 통일돼요. 그럼 녹색은 왜 녹색일까? 다시 한번. 뭐 때문에? 광합성. 예. 광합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광합성의 붉은색 육백팔십 나노미터를 흡수하기 때문에 저 주로 반사하는 빛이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초록색이 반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상의 모든 식물들이 녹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자, 따라 녹색 식물. 녹색 식물, 녹색 혁명이란 그 말의 본질은 뭐냐면 광합성이라는 거예요. 광합성을 빼고 나오면 식물은 다 사라져요. 간단히 우리 눈에 보이는 식물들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따라서 광합성. 그럼 광합성의 결과가 뭐예요? 자, 따라 글루코스. 예. 그럼 다 해결됐어요. 이제 식물이 다 하는 거예요. 광합성의 결과는 요거밖에 없어요. 요거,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요 빨간 걸 무지하게 막 연결하는 걸 목재라 그래요. 글루코스라 그래요. 그럼 요거만 하면 되는 거예요.